자, 오스템임플란트가 주권 매매 거래 정지를 당했습니다. 그래서 어떤 내용인지 그리고 앞으로 주가 전망에 대해서 제가 좀 말씀을 드려볼 테니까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쉽게 돈 벌게 해준 무료단타 종목은 금일 상한가까지 간 TPC입니다. 오늘도 6.25% 수익률에 252만원의 수익이 났습니다. 저번 주에도 무료단타 이벤트로 매일 5% 이상씩 수익을 내드렸는데요. 월요일에는 웰바이오텍 410만원, 화요일에는 SM라이프디자인 270만원, 수요일에는 EM플러스 314만원, 목요일에는 피플바이오 228만원까지 저번 주에만 1200만원이 넘는 수익이 났습니다. 이벤트 참여하신 분들도 함께 수익을 보셨을 텐데요. 이렇게 상한가 가능성이 있는 당일시장 주도주로만 선별해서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바쁘신 분들, 손이 느린 분들도 쉽게 매매하실 수 있게 시초가에 매수해서 10분 안에 급등하는 종목들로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손실계좌 복구 이벤트로 무료로 단타 종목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시초가에 매수하셔서 5% 수익권에 매도 걸어만 두시면 됩니다. 이렇게 안전하고 그리고 편하게 매일같이 돈 벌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빠르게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금일 상한가까지 간 무료 단타 이벤트 종목인 TPC 보시겠습니다. 자, 뉴스 보시면은 최근에 이 삼성전자가 이 로봇 사업팀을 정식 출범한다고 하면서 230조를 투자하기로 발표를 한 이후에 이 로봇 관련주가 굉장히 강한 수급이 이제 들어오고 있습니다. TPC는 어제 로봇 사업이 이렇게 부각이 되면서 시간외 상한가인 10%까지 올려줬습니다. 자, 시간외 거래에 대해서 보시면은 TPC 시간외 상한가인 10%를 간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이 차트 보시면 이렇게 저점을 찍은 이후에 이렇게 5일선이 21선을 뚫어주는 이런 골든 크로스가 나오면서 이런 하락 추세에서 이런 상승 추세로 추세가 전환이 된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자리에서 금일 동시호가에 시간외 상한가인 10%보다 강한 16% 넘는 수급이 들어오는 걸 확인을 했는데요. 이렇게 앞전 매물대들을 다 소화를 해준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추가 상승이 나올 것이라고 이제 판단을 해서 시초가에 매수 사인을 드렸는데요. 그러면서 이렇게 장중에 상한가까지 올려줬습니다. 계좌 보시면 오늘도 시초가에 매수해서 6.25% 수익률에 252만원의 수익이 났습니다. 단타라고 문자 주셔서 TPC 매수하신 분들 오늘 손맛 제대로 보셨을 텐데요. 수익 축하드립니다. 이처럼 바쁘신 분들이나 손이 느린 분들도 쉽게 수익을 내드릴 수 있도록 시초가에 매수해서 5% 수익권에 매도 걸어만 두셔도 수익이 날 수 있게끔 해드리고 있는데요. 손실계좌 복구 이벤트로 무료로 단타 종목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시초가에 매수하셔서 5% 수익권에 매도 걸어만 두시면 됩니다. 이렇게 안전하고 그리고 편하게 매일같이 돈 벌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빠르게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TPC의 추가적인 매수 매도 타점이 궁금하신 분들은 TPC라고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스템 임플란트가 직원이 이 1880억 원을 횡령을 했습니다. 그래서 동진쎄미켐에 이제 매수를 하면서 결국에는 지분을 또 확보를 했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내용들로 인해서 금일 이제 주권에 대한 매매 거래 정지가 됐습니다. 자, 내용 좀 간략하게 좀 짚어보시면은 지금 1880억 원대의 이제 횡령을 했습니다. 그래서 현재 피의자가 동진쎄미켐에 제가 알기로는 7% 넘거든요. 여기 나오고 있는데 7.62%를 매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동진쎄미켐이 최근에 상한가까지도 올려주고 이랬는데 지금 현재 오스템임플란트 자금 관리 직원 이모 씨를 이 특정 경제범죄 가중처벌 등에 관한 법률 위반, 쉽게 얘기해서 횡령 혐의로 현재 수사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관리 자금에 대한 관리 직원 단독으로 진행한 횡령 사건이다. 이 회사 측에서는 이렇게 좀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주가, 주식을 다시 이제 개장을 하기 위해서는 이 단독으로 밝힌 사건이 되면은 이제 주식이 다시 개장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현재 고소장을 제출을 했거든요. 근데 현재 이 피의자를 잡지는 못했습니다. 그래서 현재 수사를 하고 있다. 그래서 다른 뉴스 좀 보시면은 상장사 역대 최대 규모예요. 굉장히 이 1880억이라는 돈은 뭐 상장사 역대 최대 규모다. 그래서 이 자금 관리 직원이 개인 계좌로 인출을 했다. 현재 그래서 모든 계좌를 동결을 해서 자금 회수를 계획을 하고 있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내용 조금만 더 지켜보시면은 이 회사의 자금 관리 직원이 이 횡령 금액 1880억 원을 이제 횡령을 했잖아요. 근데 이 회사의 자기 자본에 대한 금액이 2047억입니다. 그래서 91%에 달하는 수준으로 상장사 역대 최대 규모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은 이 직원이 지난주에 퇴사를 했거든요. 근데 현재 이모 씨가 잠적 및 도주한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제 계좌에 대해서 이제 다 동결을 했고 이 자금에 대해서 이제 회수를 이제 하겠다고 이제 밝힌 겁니다. 자, 일단 제가 절차적인 부분을 좀 보여드리자고 하면은 현재 이 상장 폐지에 대한 그리고 이제 이 횡령이 발생할 때 어떠한 절차가 있냐면은 지금 현재 단계적으로 보면은 현재 기업에서 횡령과 배임 사실에 대해서 공표 및 검찰에 기소를 했죠. 그래서 지금 횡령 배임에 대한 발생이 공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주권 매매 정지, 현재 오늘 1월 3일 정지 단계이고 여기에서 지금 현재 이 상장 적격성 실질 심사가 이제 들어갑니다. 그래서 상장 폐지가 되느냐 마느냐의 이 갈림길에 있는데 어쨌든 이게 개인이 한 부분이다 보니까 회사 뭐 임원이나 이 대표가 한 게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이게 상장이 당연히 저는 될 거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렇지만 우리가 어떻게 진행이 될지는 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게 주주분들 입장에서 억울하면은 소송까지도 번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회사 사측 입장에서는 최대한 이런 점들을 이제 방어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는데 현재 공시가 나온 부분이고 제가 공시적인 부분을 제가 좀 보여드리자고 하면은 일단은 순서적으로 여기 같이 좀 보여드릴게요. 순서적으로 우리가 보면은 현재 이 기업의 횡령 배임에 대한 사실 공포 및 검찰에 기소를 했죠. 아까 제가 뉴스 보여드렸어요. 그리고 횡령과 배임에 대한 사실 공시. 자, 횡령 배임 혐의에 대해서 1월 3일 날 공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현재 자기 자본 대비 91% 역대 최대치입니다. 이거에 대해서 현재 공시를 한 부분, 그리고 이 주권에 대한 매매 정지, 현재 오늘 매매 정지가 됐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상장 적격성 실질 심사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상장 적격성 실질 심사 대상이 사유가 발생을 했다. 무엇 때문에? 횡령 때문에 직원 한 명이 이렇게 했다. 이렇게 해서 지금 현재 이 단계까지는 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챙겨야 될 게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들 지금 주주분들도 많이 계실 건데 우리가 챙겨야 될 부분은 현재 여기서 여기 넘어가는 구간이잖아요. 그럼 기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면 상장 폐지가 제 입장에서는, 제 생각에는 상장 폐지가 안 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상장 폐지가 안 되면 언제쯤 살아나냐, 이게 중요해지겠죠. 현재 검찰이 기소가 돼서 이모 씨가 도주 중이잖아요. 그럼 일단은 이모 씨가 잡혀야 되고, 거기에 더해서 1880억 원이 이 회수가 되어야지만 주식이 다시 살아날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다른 뉴스 좀 보여드릴게요. 이 위니아 딤채 같은 경우가 이 주권의 매매 거래 정지를 당했었지만 다시 상장이 됐거든요. 하지만 물론 이 주권 매매 거래 정지가 된 이유는 다릅니다. 하지만 이렇게 대표가 직접적으로 죄송하다고 이렇게 사죄의 말씀까지 올리기도 했는데, 이 위니아 같은 경우는 회계 처리 위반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좀 이렇게 살아난 경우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보여드릴 부분들이 뭐냐면은 현재 우리가 위니아 딤채를 좀 보실게요. 차트 보시면 이 앞전에 발생을 한 거죠. 그래서 제가 좀 보여드리자고 하면은 거의 한 달 정도 기간 동안의 거래 정지. 그래서 이 회사가 회계 처리 위반에 대해서 소명을 다 하고 나서 한 달 만에 좀 살아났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점들은 오히려 좀 회사가 투명해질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았나 좀 싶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더해서 지금 이제 상장 폐지 사유가 이제 종료되면서 이 갭을 띄우고 시작했죠. 그리고 나서 눌린 이후에 거래량을 동반한 이렇게 큰 상승이 나온 점 우리는 좀 기억을 해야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현재 이 오스템임플란트 같은 경우는 현재 매매 거래 정지가 당했습니다. 그래서 차트적으로 보면은 이 바닥을 찍은 이후에 이 21선이 5일선이 돌파를 해주는 골든크로스 자리에서 지금 이렇게 박스권을 그리면서 횡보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21선이 올라오는 모습, 그래서 상승의 파동이 시작이 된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 지금 이 횡령 사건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으면은 다시금 거래 재개가 되면 큰 폭의 상승이 나와줄 수도 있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해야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동진쎄미켐 같은 경우는 현재 아까 전에 뉴스 보셨지만 이 7.62%를 매수를 했단 말이에요. 7.62%. 그래서 어마어마한 매수 자금이기 때문에 동진쎄미켐은 어쨌든 간에 이 이모 씨가 잡히고 현재 계좌가 지금 묶여 있잖아요. 네, 묶여 있는 시점. 그래서 이 계좌에 대해서 이 돈을 이 1880억 1880억에 대해서 회수를 하면은 당연히 동진쎄미켐에 대해서 이 7.62% 매수를 한 부분도 당연히 매도가 이루어지겠죠. 그래서 동진쎄미켐도 지금 그래서 금일 좀 급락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횡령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이제 성한 같은 경우는 이 이재명 관련주로서 이제 작전주였거든요. 성한 같은 경우는 이 회사 대표와 임원이 이제 횡령을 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현재 이 거래 정지 상태에서 이제 상장 폐지로 가는 이제 수순을 밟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이 발표, 이 횡령에 대한 발표까지 났었는데 현재 이렇게까지 매수세가 또 들어온 점, 왜냐면은 거래 정지가 풀릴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하는 기대 심리로 인해서 또 매수세가 들어왔었거든요. 하지만 이렇게 위험한 종목들은 피하는 게 좋겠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현재 오스템임플란트 같은 경우는 일개 직원이 벌인 독단적인 행동이다. 우리는 좀 이렇게 본다고 하면은 지금 현재 단계에서 상장 폐지가 아닌 상장이 다시금 거래 재개, 이 거래 재개가 된다고 하면은 이 사람들의 관심을 끈 거잖아요. 그렇다 보면은 회사 측에서, 사측에서 뭔가 호재에 대한 뉴스 하나만 나와도 큰 폭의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이런 재료가 갖춰졌다. 우리는 좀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되겠습니다. 자, 일단 주주분들께서는 굉장히 많이 답답하고 좀 걱정이 크실 거예요. 하지만 이 개인이 벌인 일이고 현재 이 회사 측에서도 이 소장을 제출했잖아요. 소장을 제출을 한 부분, 현재 그래서 이 피의자가 잡히게 되면은 이 1880억 원을 회수를 하면은 전 당연히 이제 주식이 상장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상황에서 중요하게 챙겨야 될 게 뭐가 있을까요? 일단은 뉴스를 많이 챙겨야 돼요. 그리고 재료적인 측면, 제가 이런 부분 말씀드린 부분 있죠. 그리고 아까 전에 말씀드린 종목, 뭐 성한이나 위니아 딤채 같은 경우, 이런 부분들에 대한 이제 우리가 이 과거에 어떤 종목이 어땠느냐 이런 거에 대한 것도 굉장히 중요하죠. 그리고 나서 중요한 거는 현재 차트적인 부분. 제가 아까 위니아 딤채 차트도 보여드렸죠. 큰 폭의 상승이 나온 부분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이제 분석이 가능해야 됩니다. 지금 당장에야 우리가 이제 횡령이 발생을 해서 매매 거래가 정지가 됐다라고 생각해서 여러분들 이게 상장이 됐다고 해서 두렵다고 해서 던지면 안 됩니다. 지금 상황에서 우리가 뉴스에 대한 이제 분석, 그리고 재료에 대한 분석, 차트에 대한 분석이 이루어져야 되는 시기입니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본업이 있으신데 이런 것들 언제 다 챙겨서 분석을 할 수 있겠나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하기는 굉장히 힘들겠죠. 자, 그래서 제가 18년 경력의 실전투자대회에서 이제 다수 입상을 한 이 전문가로서 제 본업이 바로 이제 이런 분석적인 측면이거든요. 분석적인 측면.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내가 오스템 임플란트나 이 동진쎄미켐을 단 한 주라도 보유를 하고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게 패닉이 아닌 이 대응을 해야 될 시기입니다. 그래서 내가 이러한 분석을 제가 이렇게 18년 경력의 전문가로서 이런 분석한 내용들의 이제 자료, 제가 스크립트 해놓은 자료들이나 그리고 이런 대응 방법들 제가 무료로 공유 좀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이 7735 8283으로 이 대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런 자료들, 대응 자료들 제가 무료로 공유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자료들 받아보시면은 이런 기간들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제가 좀 말씀을 드려놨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러한 자료들 좀 받아보시면은 주식 하시는데 그리고 현재 오스템 임플란트나 이 동진쎄미켐이 어떻게 진행이 되는가에 대한 이 대응 방안 제가 무료로 공유 좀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010-7735-8283으로 대응이라고 좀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 진짜 걱정하지 마시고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제 방법적으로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좋아요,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스템임플란트 한 주라도 좀 갖고 계신 주주분들은 좀 힘내시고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